한국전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전력이 최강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한번 뽑아봤어요. 왜 한국전력이 최강이냐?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한국전력이 정말 좋은 주식이더라고요. 하늘에 태양이 없으면 비가 오지 않고 바람이 없으면 동식물이 살 수 없듯이 전기가 없다면 우리 모두는 살 수 없는 신의 손 같은 기업이 한국전력입니다. 맞지 않습니까? 두 번째로, 집집마다 전기가 소요되지 않는 것이 없지요. 냉장고, 텔레비전, 에어컨, 선풍기, 냉풍기, 세탁기, 청소기, 스마트폰, 컴퓨터, 디지털 기기, 사물 인터넷, 포지, 파이브지, 육지 다 전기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전기 안 가는 데 없지요. 또 병원에 만약 전기 안 들어갔으면 사람의 생명이 어떻게 됩니까? 완전히 생명, 생명입니다. 전기가. 공장 같은 데도 전기 안 들어가면 공장 올수도 해야 되죠. 국방, 우리 국방에 전기가 없을 수 없지 않습니까? 가장 중요한 나라를 지키는 국방 튼튼인데 이거 필요하죠. 학교에도 전기 필요하죠. 배우지 않고는 어떻게 우리나라가 발전할 수 있습니까? 청소년이 인격 형성과 지식을 탐구할 수 없지 않습니까? 학교, 관공서, 디즈니랜드, 뭐 오락, 뭐 공원 같은데, 종교 등등 전기는 정말 신급 같은 존재입니다. 한국전력이 적자가 난다고 하지만 자율에 맡겨두면 최고 이익을 낼 수 있는 기업이고 또 최고의 신의 직장이 아닙니까? 은행 같은 데도 은행을 자율에 맡기면 아이엠에프 때 은행 다섯 개가, 시중은행 다섯 개가 다 없어졌지 않습니까? 은행이. 이 은행을 돈 장사하는 은행이 손해볼 이유가 없습니다. 그때 어떻게 해서 은행이 파산됐나 하면 오백만 원 돌부득이를 보고 오억을 대출해줘라. 그걸 담보로 잡아가고 오억을 대출해. 이렇게 관제 대출을 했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그런 경우가 있지요. 지금도 압력에서 은행이 대출을 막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 은행도 부도가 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율에 맡겨놓으면 은행이 부도가 날 수 없고 한국전력이 어떻게 적자가 날 수가 없지요.
근데 뭐 정부에서 전기요금을 올리지 못하게 하고 깎, 깎아내리고 이러면서 한국전력이 적자난다 그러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한국전력이 그럴, 그럴 리 없지만 대한민국이 멸망을 해도 혹은 그 이후로라도 멸망하지 않는 것이, 사라지지 않는 것이 한국전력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영 점 영영영영영 퍼센트는 최고기업 한국전력입니다. 한국전력. 굴지의 삼성도, 엘지그룹도, 포스코도, 애플도, 마이크로소프트도, 아마존도 세계 최굴지의 기업들도 전기가 없으면 그 부도나지 않습니까? 공장이 올수도 아닙니까? 그리고 부, 그리고 이런 최고의 기-, 삼성, 엘지, 포스코, 애플, 마-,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이건, 이런 회사들은 부도날 가능성이 영 점 영 퍼센트는 있지 않습니까? 일 퍼센트는 있지 않습니까? 그 회사가 언제 십 년, 이십, 삼십 년, 사십 년 뒤에 부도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국전력은 영 점 영영 퍼센트도 없다. 영 점 영영 퍼센트도. 얼마나 좋은 회사가 한국전력 아닙니까? 적자가 난다는 말이 말도 안 되죠. 배당금만 받아도 은행 금리보다 나지 않습니까? 그죠? 이천이십 작년에 천이백십팔 원 배당했으면 자산가치 십만 원 넘고, 한전은 정말로 정말로 좋은 회사입니다. 국민주 아닙니까? 이렇게 안전하고 든든한 주식이 지금 이만 오천 대면 정말 싸지 않습니까? 그죠? 정말 쌉니다. 그러나 주식은 성장성이 있고 가치가 있다고 돈을 벌게 해주는 것이 아니고, 현실은 걸레주, 우리가 이제 옛날 걸레주로 했는데 불실주죠. 우량 회사가 돈을 많이 벌어준 게 아니고 짧은 시간에 많은 돈을 벌게 해준 것은 작전한 주식들, 불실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보통 열 배씩 올라가죠. 열 배씩. 보름만 열 배 팍팍 올라가고, 또 그 다음에 막 열 배 팍 빠지고, 완전히 부자 될 사람 부자 되고, 이, 그래, 부자 될 사람 부자 되는 사람 아주 그 실세 권력 있는 사람들, 그, 그, 그런 부류죠. 작전 세력, 우리나라 작전 세력은 다 그하고 연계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손해보는 거는 우리 개미들이 다 손해가 보죠. 근데 그 불실주 걸레주에서 돈을 벌지, 이런 우량주에서는 돈을 벌, 한국전력이 천구백구십이 년 팔천 원인가 상장기가 팔천 원 돼갖고 지금 엄청 사십 년 됐죠. 사십 년 됐는데도, 사십 년 됐는데도 그 약 많은데 팔천 원 돼서 만 원 돼서 뭐 이만 오천 원이면 하나도 못 올라지, 이 우량주가. 그래, 돈은, 돈은 안 되는데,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좋은 주식이다. 이러한 주식을 알습니까? 이러한 주식이 지금 시총이 얼마고, 시총이 한번 보십시오. 시총이 시총이 얼마고 하면 십육 조입니다. 십육 조. 여기에 곱하기 백을 해갖고 시총이 십육 조인데 이거 곱하기 백을 해갖고 외국인들 보고 천육백 조에 사락하면 외국인들이 서로 살 거 아닙니까? 그죠? 안 그렇습니까? 뭐 이거 우리나라 그 <clears throat> 국민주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뭐 외국인들 넘길 수가 없지만도 한도가 정해지지, 외국인이 보일 한도가 정해지만도 십육 조 시총이 여기서 천을 곱해갖고 백을 곱해갖고 천육백 조 천을 곱해갖고 뭐 일경 육, 일경 육백 조 한다 하더라도 외국인들이 살, 산다고 난리, 난리 법석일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주식을, 이렇게 좋은 주식이 한국전력입니다. 한국전력. 근데 외국인들 보면 약 구천팔백만 을 보유하고 있죠. 구천팔백만 을 보유하고 있는데 정말로 싸게 팔았습니다. 우리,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이 국민, 국민주 한전을 지켜야 됩니다. 그런데 우량주지만도 수익을 못 줍니다. 못 주기 때문에 장기 투자 여유자금 있는 사람들, 여유자, 여유자금 있는 장기 투자자에게는 아주 좋지만 단타하는 분에게는 좀 불리한 주식입니다. 그러니 좀 더 싸게 사고 수익이 나면 실현한 것이 주식시장입니다만은 한국전력은 장기 투자자에겐 좋다. 그리고 장기로 갖고 있다가 손해보면 갖고 계시고 올라가면 또 수익 실현하고, 한국전력으로, 한국전력은 부도날 확률이 하나도 영 점 영영영 퍼센트도 없는 아주 좋은 기업이다. 대한민국과 함께 영원히 갈 수 있는, 부도나지 않고 안전할 수 있는 그런 주식이 한국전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한국전력 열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차트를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면, 그런데 이게, 이게, 다른, 이게, 이게 보면 재무제표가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 참고만 하라고 말씀드렸죠. 참고하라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보면 외국인 보유 비중도, 외국인 보유 비중도 십오 점 삼 퍼센트고, 이거는 십오 점 삼 퍼센트인데 네이버로 켜보면 또 달라요. 다르고, 퍼도 좀 달라요. 퍼가 좀 다르고 이렇거든. 그러니까 참고만 하세요. 왜냐하면 다 맞는 거래. 퍼가 얼마입니까? 한국전력이 퍼가 팔 점 팔삼? 팔 점 팔삼 되겠습니까? 팔 점 팔삼 되겠죠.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 각 회사마다 발표하는 게 조금 다를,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재무제표를 맹신하면 안 되고 참고를 해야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재무제표 이거는 그냥 보조, 보조를 알아야 돼. 보조 지표지 주식은 주식 핵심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 증권방송이나 대형 유튜버들 보면 경제 이론, 주식 이론은 잘하는데 실전에 가서 하나도 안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 대형 방송 보고 주식에 돈 버는 거 있습니까? 그러니까 실전이나 실전에 들어가서 강해야 되지, 경제 이론 배워갖고는 주식 돈 못 벌면 처음부터 경제 이론 아닙니까? 경제 이론은 배울 수 있어도 그것 갖고 주식에 돈을 못 버니까 주식 실전을 하려고 하면 유튜브에 들어가갖고 유튜브에 들어가갖고 유튜브에서 유튜브에서 주식 투자 오디세이, 주, 식, 투, 자, 오디세이, 오, 디, 세, 이, 김외식, 김외식 검색하세요. 김외식. 예? 해갖고, 이거 일 강에서 지금 제가 강의하는 거 보면 여러분 무조건 주식 승리합니다. 성공합니다. 제, 제가 다른 강의 다 들어봐. 그래갖고는 절대로 돈 못 법니다. 그거 뭐 경제 이론 알아갖고, 그거는 알긴 알아야 되지만, 그, 언제 여러분들 그거 다 배우고 다 알아서 하면, 여러분 주식 차트, 주식 교과서, 주식 서적, 천권을 만권을 읽어도 돈 못 법니다. 그래, 그래갖고 또 죽을 때까지도 또 공부도 못 하고요. 강의 다 들으려고 하면 언제 강의 다 듣습니까? 하여튼 주식 투자 오디세이 유튜브에 들어가고 주식 투자 오디세이 쳐갖고 제 강의 일 강부터 지금 올려놓은 그것만 보시면 무조건 성공합니다. 그러니까 그걸 참고를 하시고, 차트도 이것도 한번 보세요. 여기서는 요거, 요거 삼성 거거든요. 삼성 건데, 아니다. 어디가 하여튼 삼성 거하고 이거 뭐 네이버 거하고 차트가 달라요.
네이버가 차트가 좀 못하지 않습니까? 삼성, 삼성 거도 못하지 않습니까? 그죠? 차트가 못한데 삼성은 아주 참하게 만들어 놨더라고, 차, 차트를. 네이버는 이 보면 상, 차트가 아주 좀 별로지 않습니까? 그죠? 별론데 네이버도 요게 월봉상 보면 괜찮습니다. 월봉상으로 보면, 월봉상으로 보면 차트도 뭐 거의 바닥권, 바닥권. 월봉상으로 보면 괜찮습니다. 괜찮기 때문에 지금 현 상황에서는 뭐 물론 주식이 좀 싸게 사야 되는데 지금 현 상황에서는 뭐 크게 부담 없는 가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차트상으로는 지금 그렇게 나와 있는데, 아까 제가 한전이 좋다 하는 이유를 여기에서 열, 열세 가지를 들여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국전력 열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